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오늘 박가린의 솔직한 리뷰. 오늘은 제가 요즘 유튜브에서 유행하고 있는 일본 젤리, 시호젤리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ASMR을 잘 못해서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아, 숨 쉬라고 이해를 해주세요. ASMR이 영 아니라는 댓글을 보고 상처받았습니다. 근데 또 해달라는 분들도 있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봐요. <laughs> 제가 이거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사실 이게 어떻게 따먹는지도 모르는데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맛이 없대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뭔지 일단 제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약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물개처럼 생겼어. 물개처럼 생겼네. 이것도 다르게 생겼어요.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뭐죠? 이거는 상어인가? 일단 이거 먹을게요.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밀키스 냄새가 나는데요. 밀키스에서 약간 밀키스. 밀키스가 아니고 소다맛. 소다맛 냄새가 나요. 우리 마시는 것 중에 소다맛 뭐 있지? 아니, 소다맛. 밀키스 정정. 소다맛 나요. 소다맛. 소다맛 중에 옛날에 뽕따라고 있었거든요. 뽕따. 안바스 아니고 뽕따라는 아이스크림이 있었어요. 뽕따. 뽕따 맛이야. 뽕따 하시는 분 있나요? 이게 내가 어릴 적 먹던 뽕따 아이스크림 맛이야. 뽕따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드시지 않으신 분은 꼭 드셔보세요. 진짜 봉따 냄새. 일단은 이렇게 약간 제형이 뭐라 그래야지, 뭐 금방이라도 흐를 것 같은 제형이거든요. 봉따 맛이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평소대로 말하라고요. ASMR인데요. 이 정도 말해도 되나요? 목소리를 크게 하면 들으시는데 좀 그럴까봐. 아, 그래? 이 정도? 빨리 먹으라고요? 아무튼 제형은 이렇게 찰랑찰랑거리는 제형이고요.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로 <clears throat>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laughs> 먹어볼게요. 헉, 이거 왜 맛없다 그래? 맛있는데? 맛있는데? 뭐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안 짠데? 뽕따 아이스크림 국물 먹는 맛인데? 가글 하지 말라고. 아니, 이거 제가 유튜브 리뷰를 보니까 엄청 맛이 없대. 그래서 저는 이거 먹으면 엄청 막 소금 맛에 짜고 이럴 줄 알았거든? 엄청 맛있는데? 두 개밖에 없는데? 아, 후루룩 해서 망했다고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건가? 가글해서 망했다고? 아, 그럼 이거 하나 남았잖아. 일본 시호젤리 ASMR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주문했는데요. 이렇게 고래같이 돌고래같이 생겼네요. 네. <laughs> 젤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찰랑찰랑거리네요.
이렇게 좀 뭔가 제형이 약간 물 같은 제형이긴 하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나? 일단 소다 맛이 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엎어달라고요. 요런 제형이에요. 요런 제형. 흘렸다. 요거를 일단 먼저 요거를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 뭐지? 이거 돌고래. 돌고래를 먼저 먹어볼게요. 아, 그릇을 엎어서 젤리가 찰랑찰랑하는 거 보여준다고요. 그릇을 좀 가져올게요, 여러분들. 이게 ASMR이 너무 힘드네. 잠시만 있어봐요. 자, 여러분들 이 제형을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솔직하게 진짜 맛이 있어요. 진짜로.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다 맛이 나. 약수도. 괜찮은데요? 저는 맛있는데 맛이 없다는 말 되게 많이 들었는데 좀 맛있어요. 그냥 입에 들어가면 약간 물 맛인데? 소다 맛.
근데 사실 좀 제 생각에는 이게 얼마더라? 64.4칼로리. 칼로리가 높네. <laughs> 이렇게 먹을만해요. 정말 맛있어요. 근데 막 이렇게 찾아서 먹기에는 젤리가 약간 소다 맛에 물, 소다 맛 물 같아가지고 그렇게 찾아 먹기에는 좀 그런 것 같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일본 시호 젤리를 2개를 먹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laughs> 유튜브 또 좋은 이런 먹방 할 게 있으면 여러분들 할게요. 이게 원래 눈알 젤리였나? 그런데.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